가수 임영웅의 정통 트로트 감성이 짙게 담긴 곰배령 무대가 700만 뷰를 돌파했다. 임영웅이 지난해 9월 25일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 게재한 곰배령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12월 5일 기준 701만 뷰를 넘어섰다. 600만을 돌파한 지 3개월여 만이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무대에 등장한 임영웅은 찐팬인 김영옥 앞에서 정통 트로트 곰배령 무대를 꾸몄다. 주위에서 연신 잘한다라는 감탄이 쏟아졌다. 팬들은 영웅님은 한복도 멋지세요. 효도도 찐, 김영옥 개탄날, 곰배령 노래, 임영웅님 덕에 처음 알았는데 너무 좋네요 등 뜨거운 반응을 표출했다. 임영웅의 따라따라 무대 영상은 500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2월 27일 임영웅이 게재된 임영웅 따라따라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12월 5일 501만 뷰를 넘어섰다. 좋아요는 42,000개가 넘었다. 해당 영상은 지난 2월 26일 방송된 TV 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춤, 듣, 명, 메들리의 무대를 소화하는 임영웅의 모습을 담고 있다. 임영웅은 2017년 발표한 따라따라로 흥부자의 면모를 드러냈다. 장민호와 영탁도 무대에 나와 술잔을 따르는 추임새로 웃음을 안겼다. 임영웅은 2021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베스트 솔로 가수와 올해의 톱10에 선정되며 2관왕에 올랐다. 그는 영웅시대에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4일 오후 7시부터 MMA 2021이 온라인으로 생중계됐다. 이날 임영웅은 올해의 탑10으로 수상한 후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 수상자로 선정돼 다시 무대에 올랐다. 베스트 솔로 아티스트 남자 부문 수상자로 선정된 임영웅은 감사하다. 아까 상으로 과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솔로상을 받아서 기쁘고 영광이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어 다시 한번 이 상을 받게 해준 영웅시대 분들에게 감사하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모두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라 수상 소감을 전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은 2021 AAA 4관왕을 달성했다. 지난 2일 열린 2021 ASIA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에서 임영웅이 올해의 트로트 대상을 받으며 총 4관왕에 올랐다. 또한 임영웅은 12월 10일 열리는 단독 콘서트 We Are Hero 임영웅을 통해 시청자들을 만난다.